지지자들로 하여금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체포할 수 있다. 몸조심하길 바란다. 이게 도대체 거대 야당 대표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는 발언인지 IS와 같은 테러리스트가 한 말이 아닌지 잠시 착각했습니다. 이것은 명백히 자신의 지지자들로 하여금 테러를 저지르라고 부추기는 불법 테러 선동입니다. 헌재는 마은혁 후보자에게 재판관 지위를 부여해달라는 지위 확인을 각하시켰습니다. 그 뜻은 작년 12월 31일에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은 사실 자체가 국회의 헌법기관 구성권 침해라는 판단만 한 것이지 당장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라고 강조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최상목 대행은 헌재의 판결 취지대로 올바르게 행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에 반해 이재명 대표야말로 가히 협박죄 현행범입니다. 그리고 대통령 권한대행을 상대로 협박을 가했으니 내란 선동죄 현행범입니다. 이재명 대표는 대체 뭐가 그렇게 불안해서 막말을 하는 것입니까? 헌재 판결 때문입니까? 아니면은 본인 재판 때문입니까? 대체 어디서 무엇을 들었길래 뭐가 그렇게 불안해서 이렇게 협박을 가하는 것인지 좀 솔직하게 터놓고 이야기를 좀 해보십시오. 이렇게 막말과 협박, 테러 선동을 일삼는 이재명 대표가 과연 헌재의 탄핵 심판 결과와 본인의 재판 결과에 승복할지 대단히 우려스럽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치졸하기 짝이 없는 협박을 당장 중단하고 헌재 탄핵 심판 결과에 승복할 것을 선언하길 바랍니다. 이재명 대표가 국민연금 모수개혁에 대해 20일 본회의에서 처리하자고 했습니다. 말만 하지 말고 실천으로 옮기길 바랍니다. 이재명 대표의 말대로 실천이 됐으면 연금개혁은 벌써 작년에 여야 합의가 이루어졌어야 합니다. 연금개혁 특위는 여야 합의로 처리한다는 문장을 왜 빼려고 하는 겁니까? 과거 연금특위 때 있었던 문장을 굳이 빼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구제개혁은 합의를 안 해주겠다는 단독 처리 예고가 아닌지, 청년을 위한 연금개혁을 봉쇄하겠다는 속셈이 아닌지 의문스럽습니다. 민주당이 구조개혁에 대한 합의 처리에 대해서 의지가 분명하다면 우리 당은 해당 문장 없이도 연금개혁특위를 발족시킬 의사가 있습니다. 조속히 오늘이라도 합의해서 연금개혁에 속도를 낼 수 있기 바랍니다.
예, 지금부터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안 했어야 되는데 아까 안 한 게 많이 한 것 같은데 이거
소속사 말씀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SBS 최승훈입니다. 오늘 이재명 대표가 협박, 내란 선동했다고 말씀하셨는데 법적 조치도 고려하고 계실까요?
뭐 지금은 법적 조치를 논할 단계는 아니고 국민들께서 이 제1야당 대표, 거대 다수당의 대표의 막말의 심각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범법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계속해서 체포 운운하고 정말 최상목 권한대행에 대해서 위해를 가할 그런 뜻을 표시하면은 그때 가서 법적 조치도 검토하겠습니다.
대표님께서 불법 테러 선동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권한대행에 대한 경호 강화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또 다른 질문인데 지금 헌재 선고가 점점 길어지고 있는데 그 이유가 좀 뭐라고 보시는지, 좀 기각이나 혹은 각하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지금은 최상목 부총리는 대통령 권한대행으로서 국가 원수에 준하는 경호를 받고 있습니다. 경호처에서 이러한 테러 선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는 강화된 기준으로 경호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마 그 부분에 있어서는 경호처도 이 사안의 심각성을 인식하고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경호에 만전을 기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헌재 재판 결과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설들이 돌고 있지만은 저희들도 입수한 정보는 없습니다. 다만 저희가 바라는 것은, 저희가 희망하는 것은 탄핵 기각이라는 것입니다.
또 질문, 예.
방금 말씀하신 게 탄핵 기각이 되는 걸 희망하신다고 했는데 기각과 각하 중에서 기각을 더 선호하시는 건지.
아니 뭐 기각이나 각하나 통칭해서 기각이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OBS 윤총 기자입니다. 민주당에서 계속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을 요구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좀 숨은 의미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 원내대표께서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알고 싶습니다.
아마 저도 뭐 추측입니다만은 갑자기 이렇게 선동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마은혁 후보자 임명을 강요하는 것 자체는 헌재로 어떠한 정보를 입수한 것이 아닌가 저희들은 그렇게 추측을 하고, 그 헌재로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은 민주당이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한 것에 대비해서 계속해서 임명 강행, 테러를 부추기는 것이다. 이렇게 저는 나름대로 그냥 추측만 할 뿐입니다. 정확한 사실관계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연합뉴스TV 이충원입니다. 여쭤보고 싶은 게 민주당이 좀 의지를 보여주면 연금개혁 여야 합의 처리 문구 없이도 하겠다고 하셨는데 그 의지를 보여주는 태도는 어떤 걸 말씀하시나요?
그거는 뭐 기자회견을 통해서 합의 처리하겠다라는 의사표시를 하면은 그게 의지 표현이라고 봅니다.
혹시 헌법재판소가 그 26일 이재명 대표 항소심을 고려하면서 지금 판단을 내리고 있는지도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너무 어려운 질문입니다. 제가 정보를 입수할 길이 없는데 헌법재판관들의 생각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근데 이 길어지는 데 대한 대표님의 생각이 궁금해요.
글쎄요. 제가 뭐 말씀드리는 건 전부 추측이기 때문에 별 의미가 없기 때문에 나름의 뭐 추측은 있지만 더 이상 얘기하는 것 자체가 별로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또 더 이상 없습니다. 아. 예.
연합뉴스 김점진 기자.
예.
조국혁신당에서 의장한테 최상목 대행 탄핵안 직권 상정해달라고 요청을 했고 민주당도 오늘 밤 의총에서 탄핵 여부 논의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보시는지.
뭐 민주당이 제일 잘하는 게 뭡니까? 탄핵소추안 발의밖에 더 있습니까? 벌써 29번 했는데 기어이 이제 30번을 채우겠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헌재의 결정에서 보셨듯이 임명을 강제할 방법은 없습니다. 헌재도 임명을 강행하라라고 주문을 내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헌재 결정을 따르는 것이 그것이 헌정 질서를 지키는 겁니다. 근데 헌정 질서를 파괴하면서까지 임명하라고 강요하는 것은 이 민주국가에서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만에 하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의 주특기인 헌법 소추, 탄핵 소추안을 강행한다 그런다면은 그로 인한 민심, 국민들의 그런 민심으로부터 민주당은 점점 더 멀어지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법사위에서 김여사 사설특검 촉구안 통과될 걸로 보이는데요. 내일 본회의 올라가면 당론 부결하실 생각 있으신가요?
뭐지? 검토. 상설특검.
법사위.
김건희 여사 주가 조작 혐의에 대한 상설특검하고 마약 사건, 세관 통과 두 건을 지금 당론에 대해서는 의원들한테 물어보고 검토를 해봐야 된다.
왜 검토를 해?
당론 반대는 반대고.
대답하시죠. 수석이 답변하겠습니다.
예, 오늘 법사위에 특검법안 두 개가 통과돼서 내일 본회의에 올라온다라면은 저희들은 반대해야 되는 것은 분명히 이미 지침을 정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당론으로 반대를 할지 여부는 대표님과 또 의원 총회를 거쳐서 결정할 생각입니다.
대표님, 저 마이크데이 박영훈 기자라고 합니다.
예.
이번에 이재명 대표가 새 권한대행을 향해서 이렇게 발언한 게 수위가 좀 많이 높아졌다는 관측이 있는데 본인의 그런 초조함을 드러내고 있다고 보고 계시는지 여쭙고 싶습니다.
좀 전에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답변을 했는데 그걸로 가름하겠습니다. 예.
네.
예, 저희 동아일보 이상훈입니다. 오늘 저기 서울시가 강남 3구 등에 대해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재지정했고 저희 당 여당 내에서도 오락가락 정책에 대한 비판이 좀 나오고 있는데 여당 원내대표로서 좀 어떻게 보시는지요?
제가 어제 그 비수도권에 그 주택을 구입할 경우에 취득세 등을 이제 부과하지 않겠다, 면제하겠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아마 이거는 똘똘한 한 채로 집중되는 것을 막기 위한 그런 조치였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요즘 최근에 강남 3구에 뿐만 아니라 마용성까지도 집값이 급속하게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것에 대해서 오늘 서울시가 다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재지정한 것은 적절한 조치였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지난번에 그 해제할 때 조금 더 깊은 연구와 검토가 필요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없나요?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예, 예, 저기, 예. 한 마지막.
오늘 강승규 의원이 라디오에서 그 헌재 판결에 대한 승복과 관련해서 당이 판단할 게 아니고 국민들이 승복의 주체다. 뭐 당이 뭐 어쩌라고 할 수 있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했고, 또 이제 윤상현 의원도 오늘 기자회견 아니 그 백브리핑에서 그 지도부가 조금 너무 정치공학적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좀 더 혼연일체로 당이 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좀 이런 지금 강성 의원분들의 이런 발언 나오는 것에 대해 지도부는 어떻게 좀 판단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그 개별 의원들의 주장에 대해서 지도부가 뭐 직접 이렇게 거기에 대해서 뭐 언급하거나 반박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분은 그분 나름대로의 의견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존중을 합니다만은 제 생각은 지도부는 또 지도자는 어찌됐든 간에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서 헌재 결과에 대해 승복하는 것이 민심 수습이라든가 국가 안정 측면에서 바람직하고 옳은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